네, 10대부터 100세까지 튼튼한 뼈인생의 봄날을 안내해드립니다.
팔팔한 인생.
팔팔한 인생! 안녕하세요, 이서진입니다. 오늘 함께 해주실 제일정형외과병원 명의 김승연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일정형외과 재활의학센터 김승연 원장입니다.
팔팔한 인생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는데요. 오늘의 주제 질환은 무엇인가요?
네, 오늘은 우리 몸의 기둥이라고 불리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척추인데요. 네, 척추 역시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노화하고 퇴화하는 과정을 겪는데, 오늘은 나이가 들면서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척추 퇴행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먼저 영상으로 준비해 봤는데요.
네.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걸고 다녀, 이렇게 이러고 다녀요. 이러고. 무릎을 피면은 또 다리가 무릎이 아프고 이렇게 조금 하면은 허리가 좀 덜 아프고 그래요.
오른쪽에 여기 협착이 있는 게 요거거든요. 이게 이제 뒤에서 봤을 때 여기가 오른쪽이잖아요. 이 추간공인데 여기 5번 신경이 나오는 요 추간공이 여기가 어머니가 막혀 있어요.
네, 이 엄마의봄날 436회 김보금 어머니의 사례였네요. 이분의 경우 디스크 퇴행 질환 중에서도 추간공 협착증을 앓으셨어요.
음,
저한테는 조금 생소한 질환인데 이 추간공 협착증이라는 질환이 정확히 뭔가요?
음. 우선 이제 척추 협착증이라는 거는 신경이 지나가는 통로가 디스크나 주변 관절, 인대 등이 두꺼워져서 좁아진 병을 말하고요. 이 척추 협착증을 좀 더 세분화해서 이제 살펴보면 중심관 협착증과 추간공 협착증이 있어요. 그래서 좁아진 위치에 따라서 이걸 세분화하게 되는데, 이제 신경이 지나가는 이제 가운데 통로가 좁아진 거를 흔히 이제 중심관 협착증, 그리고 그 이제 빠져나와서 신경근이 지나가는 통로가 막힌 것을 이제 추간공 협착증이라고 불리게 됩니다.
네.
네, 이 질환은 기본적으로 이제 퇴행성 변화로 발생하기 때문에 60대 장년층에게 발생할 확률이 높은 편인데, 최근에는 좀 현대인들이 오래 앉아있는 생활 습관이나 운동 부족, 비만 등으로 인해서 발병 연령이 점차 낮아지고 있으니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 김보금 어머님의 경우 신경성형술 그리고 혈관경화요법으로 치료를 진행을 했는데요. 이 두 수술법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신경 성형술은 국소 마취 후에 꼬리뼈를 통해 아주 얇은 특수 카테터를 삽입해서 약물을 주입해 이제 문제가 되는 신경 주변을 박리하고 염증 및 부종을 제거하는 시술로, 이제 어머니와 같이 이제 협착증이 있거나 목, 허리 디스크로 통증이 있는 환자분들에게 적용하는 시술입니다. 또 이제 혈관 경화요법 같은 경우에는 하지 정맥류의 원인이 되는 정맥 안으로 경화제를 주입해서 문제가 되는 정맥을 이제 막는 폐색을 유도하는 치료법입니다.
어, 이 치료와 수술이 끝났다면 이제부터 재활을 시작해야겠죠.
네.
이 퇴행으로 인한 추간공 협착증, 무엇을 중점에 두고 재활 운동을 해야 될까요?
바로 코어 운동입니다.
코어 운동.
앞서 제가 이제 우리 몸의 기둥이 척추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코어는 이제 중심이라는 뜻이고 코어 근육은 이제 척추를 둘러싼 근육을 말하게 돼요. 따라서 이제 협착증뿐만이 아니라 디스크 탈출증 같은 모든 척추 환자분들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내용인데요. 이 코어 근육을 길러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모든 코어 근육 동작이 다 도움이 되는 건 아니고 허리에 부담을 주지 않는 동작들로 진행해야 하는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근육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들어봤거든요. 코어 근육 운동 너무 궁금한데요. 첫 번째 동작은 뭔가요?
네. 이제 같이 하면서 배워보면 더 좋을 것 같아서 밴드를 준비했습니다.
네.
코어 근육 운동 첫 번째 동작은 고무밴드를 잡고 배에 힘을 준 다음에 밴드를 잡아 당겨주는 동작입니다.
네.
그런 다음에 버텨주시면 됩니다.
네.
네. 이 운동 효과는 이제 코어 근육 단련함과 동시에 이제 그 어깨뼈 아래쪽에 있는 하부 승모근과 광배근 등 등 근육을 함께 강화시켜주는 동작인데요.
네.
좀 힘이 들어오시나요?
네.
네.
<laughs>
<laughs> 이 운동을 할 때 이제 주의하실 점은 밴드를 당길 때 근데 이제 힘이 없으신 분들은 이 상부 승모근을 이용해서 약간 이렇게 어깨를 으쓱하고 당기시려고 하는데 그러시면 안 되고요.
네.
이제 약간 배꼽이나 배꼽 살짝 위쪽에서 당기셔야지 우리가 이제 목표로 하는 근육들이 자극이 되기 때문에 그런 느낌으로 당기셔야 합니다.
네. 네.
네.
지금 배랑 허리랑 힘이 진짜 빡 들어가거든요. <laughs> 제 구부정했던 자세가 좀 펴지는 느낌입니다.
네.
그러면 코어 근육 운동 두 번째는 뭔가요?
네, 두 번째 동작은 이제 의자에 앉아서 배에 힘을 주고 의자에 이제 묶은 밴드를 다리에 걸고 다리를 올려서 들어서 버텨주시는 동작입니다.
네.
한번 해보실까요? 네, 다리를 한번 들어보세요.
오.
네, 여기 좀 허벅지에도 힘이 들어오시나요?
네.
네, 이 동작은 역시나 이제 배에 힘을 주어서 코어 근육을 단련시킨과 동시에 이번에는 이제 하지 근육인 허벅지 근육을 함께 단련시키는 동작입니다. 네. 이 동작을 하실 때 이제 주의하실 점은 기본적으로 이제 코어 운동이기 때문에 배에 힘을 풀고 구부정하게 앉은 자세로 하면 운동 효과가 없고요.
네.
또 이제 두 번째로는 만약에 이제 어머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 밴드 탄력이 너무 강하면 무릎이 좀 아프실 수도 있어요.
네.
그럴 때는 밴드를 빼고 그냥 다리를 올리는 동작을 먼저 하신 다음에 근력이 어느 정도 키워지면 이제 밴드를 착용해서 점진적으로 시행하셔도 좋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이 배랑 허벅지 그리고 허리에 진짜 힘이 되게 많이 들어가서 정말 바르게 앉게 되네요.
네. 들어가세요.
좀 땀도 나고 코어에도 힘이 빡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수술 직후에는 이런 동작들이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게 가능할까요?
네, 그래서 일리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시술 이후에는 이제 허리 운동을 좀 적극적으로 하면 오히려 허리가 좀 아프시다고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때문에 이럴 때는 좀 치료기에 도움을 받는 게 좋은데요.
네.
영상으로 먼저 보고 이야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배 딱
더 해줘봐, 여보. 됐어요.
됐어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다시, 둘.
저는 원장님이 말씀하신 치료기가 눈에 띄는데요. 이건 어떤 재활치료법인가요?
네, 이거는 이제 저주파 물리치료 기계라는 건데요. 저주파 전류라는 전기 자극을 통해서 근육의 수축을 유도해서 근력 강화 및 운동 효과를 돕는 치료입니다. 이제 기계가 근육 수축을 해주기 때문에 수의적으로, 그러니까 내 맘대로 근육을 움직이지 못하는 부위나 근육 운동의 효과를 더 높이고 싶은 경우에 사용합니다.
보통 물리치료기는 부피도 크고 무겁다고 생각했는데 화면에서 본 물리치료기는 크기도 작고 무게도 되게 가벼워 보이는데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직접 가져와 봤는데요. 일단 이 기계의 장점은 이제 일반 많은 가정용 저주파 기계와 달리 근육까지 자극할 수 있는 의료기기라는 점입니다. 사실 이제 강도 세기가 약하면 근육층까지 이제 자극을 해서 운동 효과를 내기는 좀 어렵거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게 기본적으로 무선이기 때문에 혼자서도 편한 자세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 운동을 할 때 어떤 자극이 오는지 조금 궁금한데요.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네. 한번 그러면 이거를 붙이고 김보금 어머님이 시행을 했던 이제 앉았다 일어났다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근육 모드로 자극을 바꿔서 한번 제가 강도를 올려보도록 할게요.
네.
느낌이 오시나요?
네.
참을만 하세요?
네, 괜찮아요. <laughs>
<laughs> 그러면 이 정도 강도에서 한번 우리 김보금 어머님이 했던 앉았다 일어났다를 한번 해보실까요?
네. 이렇게.
이게 수축을 할 때 같이 일어나 주시면 좋거든요.
네.
거기 맞춰서. 어떠세요?
네, 뭔가 제 근육을 확실히 조여주는 느낌이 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뭔가 힘도 더 들어가는 느낌이고 딱 집에 두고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 저주파 치료기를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일단 뭐 긍정적인 효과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많지만 또 그렇다고 너무 자주 사용하면 근육의 피로 및 여타 부작용을 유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사용 시간은 뭐 이제 최대한 20분 전후로 하루 3회 정도까지만 사용을 권장드리고요.
네.
또 이제 가장 중요한 주의점은 이게 이제 전기 치료다 보니까 몸 안에 이제 작동을 하는 금속 물질, 뭐 예를 들면 심박동기라던가 뭐 펌프 제형 등을 가지고 계신 경우에는 꼭 이제 담당 의료진과 상의 후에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김승연 원장님과 함께 추간공 협착증 수술 이후 그리고 허리 건강에 도움을 주는 재활운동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재활운동 시 환자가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이제 모든 재활 운동에 사실 적용되는 원칙인데요. 운동 후에 이제 척추나 관절통이 더 심해지면 현재 맞지 않는 동작이나 강도로 하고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참고 계속 하지 마시고 담당 의료진들과 꼭 상의 후에 정확한 운동 처방을 받고 운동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어떤 걸 알려주실 생각이신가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이제 꼬부랑병이라고 불리는 척추 후만증과 또 무릎 관절염이 있는 경우 그에 따른 재활 운동법에 대해서 더 쉽고 재밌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다음 이 시간에는 또 어떤 내용들을 배우게 될지 너무 궁금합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신규철 TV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laughs>